안녕하세요. 오늘의 매물은 원주 기업도시 인근에 있는 잘 조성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원주 기업도시는 제이 영동고속도로 개통으로 강남까지 한 시간 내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. 단조로운 아파트 생활과 복잡한 도시에서 벗어나 텃밭도 직접 가꾸고 내 집 앞 흙도 밟으면서 여유로운 삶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. 서원주 아이씨에서 삼 분, 원주 기업도시 이 분, 서원주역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. 분양단지 건너편도 전원단지가 이쁘게 조성되어 있네요. 모든 택지가 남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 있습니다. 열세 개의 필지는 네모 반듯반듯하게 잘라놓고 가운데로 도로를 만들어서 집을 어느 쪽에 앉히시더라도 일조권과 조망권을 해칠 일이 없을 듯 합니다. 전기, 수도, 하수, 도로 등 기반시설을 모두 설치해 놓으셔서 지금 바로 건축을 하셔도 됩니다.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이 있고 앞쪽에 노는 도로로부터 공간이 생겨 단지가 더 아늑해 보입니다. 현재 지목은 답이며 가축 사용 제한 구역이며 생산관리 지역입니다. 토지의 면적은 토지와 도로 지분을 포함하여 이백 평 내외로 조성해 놓으셨고요. 위치에 따라 평당 백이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책정되어 있습니다. 공기 좋은 곳에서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들, 좋아하는 나무, 꽃 등을 심어 가꾸고 커가는 모습을 보며 보람도 느끼시고 답답한 도심에서 벗어나 여유로움을 느껴보십시오.